윤석열 정부의 공약 사항이던 최저임금 업종별 구분 적용이 새 정부 첫 해에는 무산됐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도 예년처럼 업종과 무관하게 단일 금액이 적용될 예정인데요. 우형준 기자.
네, 우형준입니다.
내년 최저임금에도 업종과 무관하게 단일 금액이 적용되기로 결정이 됐죠?
네, 최저임금위원회는 어제 오후부터 시작된 마라톤 논의 끝에 어젯밤 늦게 업종별 차등 적용 안건을 표결에 붙였습니다. 결과는 위원 스물일곱 명 중 반대 열여섯 표, 찬성 열한 표로 부결됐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도 최저임금은 모든 업종에 대해 같은 금액으로 적용됩니다. 현행 최저임금법은 사업의 종류에 따라 최저임금을 구분해 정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차등 적용이 이뤄진 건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단 한 번뿐이었습니다. 그러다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 최저임금 차등 적용을 공약으로 내세우면서 논의의 쟁점으로 떠올랐는데요. 경영계는 코로나십구 여파 등으로 피해를 본 업종에 대해 최저임금 구분 적용을, 노동계는 업종 구분 폐기를 주장해왔습니다.
네, 향후 최저임금위 일정 어떻게 됩니까?
네, 다음 회의부터는 내년 최저임금 수준을 놓고 논의를 본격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올해 구천백육십 원인 최저임금을 내년에 얼마나 올릴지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는데요. 경영계는 동결 수준을, 노동계는 만 천팔백육십 원을 적정 수준으로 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영계와 노동계는 오는 이십일 일 최저임금위원회 육 차 전원회의에서 내년도 최저임금에 대한 최초 요구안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SBSBiz 우형준입니다.